예, 하고 있습니다.
혹시 그 공직 이제 우리 의원들이 들어왔을 때 공직 재산 신고를 하지 않습니까?
예. 공개 대상입니다, 의원님.
거기에 대해 예, 그렇죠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담당자가 혹시 있습니까, 여기에?
담당 팀장님.
있어요? 팀장한테 좀 들어.
예, 예.
예, 팀장님. 예.
저희들은 들어오면 이게 재산 신고를 어디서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잘 모릅니다. 그렇죠?
네.
그러니까 그걸 뭐가 빠뜨리저고 뭐가 하고 이걸 좀 안내를 좀 상세하게 좀 해주십사 하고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저희들이 그 사이버상으로 교육 과정도 만들어 놓고 예, 하고 있는데 예.
그래, 그걸 교육과정으로 만들어 놓으면 보입니까?
아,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지방의회 같은 경우에는 또 재산 등록 기관이 분리되면서 의회에서 또 담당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.
아니, 그래, 과태료가 내가 2년을 신고했는데 2년 다 과태료가 나왔어요. 첫 해는 내가 300만 원 나오고 원래 100만 원 또 과태료를 맞았는데, 그래, 이거를, 그래, 그런 부분들 좀 상세하게 정리를 해서 이런 부분들 안 나오도록 해주시는 게 맞지 않나요?
예, 알겠습니다. 그 점 유념해서 예, 안내를 더 철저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